할렐루야. 연세대학 교회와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 주신 은혜의 말씀을 나누게 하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저와 저희 아내는 연세대학교와 연세의료원에 많은 은혜를 입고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는 전문적으로 복을 받았고 또 하나는 영적으로 복을 받았습니다. 전문적으로는 저희가 같이 의과대학을 다니고 구십이 년도에 졸업을 하고, 저는 소아과 의사로, 저희 아내는 재활의학과 의사로 잘 훈련되어서 지금까지 여러 곳에서 잘 쓰임받고 있는 것, 그런 전문적인 영역에 복을 주신 것에 연세대학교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또 다른 은혜는, 또 다른 복을 주신 것은 영적인 복입니다. 연세의료원이 몽골에 시작한 의료선교 사역을 통해서 거기에 참여하면서 제가 주님을 알게 되고 또 믿게 되고 거듭나는 그런 영적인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에비슨 선교사님이 내한하신 지 백 주년을 기념해서 연세의료원은 몽골의 의료선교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몽골 국립의과대학과 학술교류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또 연세 친선병원을 울란바토르 시와 합작으로 세워서 이십 년 동안 러시아식 영향을 받고 있었던 몽골 의료계에 한국과 또 서양의 최신, 어, 서양 의학을 전하는 그런 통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도 코이카, 어, 국제협력의사 제도를 통해서 몽골 연세 친선병원에서 삼 년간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성경 훈련을 하게 되었고, 처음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또 내가 어떤 죄인인지, 그렇게 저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그리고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성경을 지식적으로 알았는데 그것이 제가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논리와 또 커다란 무게로 제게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오, 육 개월간의 성경 훈련을 통해서 주님을 알게 되고 또 거듭나는 역사가 몽골에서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은 나를 무엇라 하느냐? 또 너희들은 나를 무엇라, 무엇이라 하느냐? 누구라고 하느냐? 저는 주님께 관심이 없었고 알지 못했지만은 성경을 통해서 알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고백과 같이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제가 몽골에서 있었던 고백입니다.
주님을 믿었을 때에 제게 느낌이 마치 뇌를 이식해 놓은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이 있었고 세계관이 있었고 우선순위가 있었는데 그것이 뒤바뀌어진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또 다르게 표현하자면은 어떤 새로운 운영 시스템에 옮겨가 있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운영 시스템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도스라든지 윈도우, 뭐 오에스 뭐 이런 컴퓨터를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살았던 그런 운영 시스템에서 다른 운영 시스템으로 옮겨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운영 시스템, 즉 하나님 나라에 들어왔다라는 것은 저에게 새로운 소프트웨어, 새로운 운영 시스템에서 작동할 수 있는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프로그램을 개발해야만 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 나라에서 새롭게 사는 목적과 방법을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저의 삶의 변화가 있기 시작하였습니다. 새로운 운영 시스템에 들어와서 저에게 있었던 가장 큰 변화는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바뀌지 않았, 그대로였었지만 제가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 년 동안 저는 제가 주인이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제게 속해 있는 모든 것이 제 것이 아니요 주님의 소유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게는 커다란 충격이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남의 것을 가지고 마치 제 것인 양 마음대로 사용했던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또 어떻게 이를 되돌릴 수 있을까 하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저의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사실은 저의 삶에 있어서 많은 부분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것은 또 제가 사는 목적과 사는 방법의 새로운 변화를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새롭게 살아가는 목적을 갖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싶었습니다. 그를 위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었고 또 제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사는 목적도 사는 방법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제 힘으로, 제 능력으로, 제 중심적으로, 제 기준으로 살았다면은 이제는 성령님으로 은혜로 사는 것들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날마다 제자로, 날마다 은혜로입니다. 날마다 제자로 살고 날마다 은혜로 산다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 오늘 말씀의 키워드가 제자와 은혜입니다. 첫 번째, 제자로 산다라는 것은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하신 말씀은 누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candidate, 후보생들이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을 이야기하십니다. 제자의 첫 번째, 제자가 되는 첫 번째 조건은 자기를 부인하신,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내 생각과 지식, 그리고 나의 경험과 전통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과 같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나의 생각과 나의 지식, 나의 경험과 전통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에, 부인되어질 때에 비로소 자기 부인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과 같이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그런 장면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밤중에 갈릴리 호수에서 배를 타고 있는 제자들이 밤새 그 폭풍우와 광풍과 높은 파도에 시달리면서 노를 지었습니다. 아마 죽을 것 같은 필사의, 어, 생존의 위협을 생사의 기로에 서서 노를 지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그를 본 제자들은 마음이 무디어져서 예수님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유령이다라고 소리치면서 어, 이젠 죽었구나라고 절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 목소리에 제자들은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아니, 어저께 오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같이 경험했던 그 예수님을 잊었었으나 다시 기억하였습니다. 근데 그 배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주님이시거든 저로 물 위로 걸어오라 하소서. 예수님은 그 말씀을 들으시고 대답하십니다. 오라, 물 위를 걸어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잠깐 저와 여러분이라면은 그, 어, 시점에서 베드로의 입장이시라면은 어떻게 대답하셨겠습니까? 아, 아, 아닙니다. 제가 물 위를 걸어가다니요. 제가 그런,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 어서 배로 들어오십시오라고 예수님을 초청했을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오라라는 말씀에 순종해서 오라라는 말씀에 듣고 베드로도 물 위를 걸을 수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지만은 그의 지식과 생각, 그의 경험과 전통을 부인하고 배에서 내려 물 위로 발을 옮겼습니다. 베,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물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베드로가 실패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물에 빠졌지만은 누구도 물 위를 걸어본 사람이 없었는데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본 맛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걸어본 맛을 보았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건져주면서 말씀하십니다. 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의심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음이 둘로 갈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는 주님만 보고 믿음으로 주님께 걸어 나아갔던 믿음이 있었던 마음이 있었던 반면에 물 위에 서 있는 자기의 모습, 아직도 폭풍우가 몰아치는 그 주위의 환경을 보고 베드로의 마음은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물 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자기 생각을 부인하고 내딛었던 걸음으로 인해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자기를 부인함으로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의 지식, 경험, 전통에 의존하지 않기 원합니다. 늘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자기를 부인함으로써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준비가 되길 원합니다. 제자가 되는 두 번째 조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십자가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자기 부인과 일맥상통합니다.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 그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내 뜻이 아니요 주님의 뜻을 취하셨던 것과 같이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을 따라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순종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니면 쉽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대로 하면 되니까 참 쉽습니다. 그런데 순종은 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내 생각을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자기 중심적이 되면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분별했다 하더라도 내가 그걸 어떻게 할 수 있겠어? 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순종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순종은 어렵고 쉬운 것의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가 행동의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내가 할 수 있고 없고 나에게 유익이 되고 그렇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발을 내어 디딘 것은 오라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자기 부인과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믿음으로 가능하였습니다. 베드로는 물 위를 걸을 수 없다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지만 자기 부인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은혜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맛보아 알기 시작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은혜로만 가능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키워드는 은혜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다가 지난 한 이십오 년 말씀으로 또 이렇게 제자가 되기를 원하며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가장 저에게 낯설었던 것은 은혜로 사는 삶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자기 힘으로 사는 것과 또 은혜로 사는 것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익숙하십니까? 저는 제가 힘이 있어야 무엇이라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제게 지식도 있고 경험도 있고 재물도 있고 권력도 좀 있어야 선한 일도 하고 하고 싶은 일들, 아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도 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힘의 원천은 제게 있지 아니하고 주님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능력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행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라 베드로에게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서 배 밖에 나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로만 이루어진 것인 줄 베드로는 너무나 잘 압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은혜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배워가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아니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오랜 시간 동안 우리에게 익숙해져 있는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사는 것에서 떠나 하나님 나라에서 새로운 운영체계에서 은혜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도 배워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어, 금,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시고 광야에서 사탄에게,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돌로 떡이 되도록, 돌덩이가 빵이 되도록 어, 명령하여라 라고 사단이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사람이 빵으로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돌덩이를 떡으로 빵으로 만드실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에서 입에서 나온 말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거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에 모세가 모압 광야에서 요단강을 넘어 가나안에 들어가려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했던 고별 설교와 같은 신명기에서 했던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 수많은 여, 남자만 육십만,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쳐서 이백만 정도 가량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그 마무, 마지막에 모세가 이렇게 지나간 시간을 설명합니다. 당신이 광야를 지나온 사십 년 동안 주 하나님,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오랫동안 당신들을 광야에 머물게 하신 것은, 또 만나를 주셔서 그렇게 먹고 살게 하셨던 사십 년의 생활을 정리하면은 그 이유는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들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입니다 라고 정리하셨습니다. 사람이 먹기만 하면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잘 배워서 지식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재물을 가지고 권력이 있으면은 잘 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게 하면서 가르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오랜 시간에 걸려서 하나님이 그 오랜 많은 자원을 투자해서 가르치셨다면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많은 시간과 하나님의 자원이 노력이 필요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살 수 없다라는, 하나님의 은혜로 아니면은 성령님이 아니면은 살 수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몽골에서 삼 년 동안 코이카 의사 생활을 마치고 오 년 동안 미국에서 신학 공부를 할 때 엘에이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엘에이가 옛날부터 사막지대라고 그랬는데 그곳에 있었던 오 년의 시간이 마치 광야에서의 시간 같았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지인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광야에서 일 번 편지, 이 번 편지 해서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삼십 년 동안 제가 살았던 방식과 살았던 목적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리셋하셔서, 포맷하셔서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서 이렇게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은혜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가르치셨던 광야 학교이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아니, 팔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은 육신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미약해서 해낼 수 없는 그것을, 율법이 연약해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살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그런 나쁜 소식이 있지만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가 율법에 요구한 바를 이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아무리 많은 지식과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지만은, 율법의 요구에 충당시킬 수 없지만은, 육신에 의존하지 않, 의존하지 않고 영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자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하실, 하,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따라 살 수 있는 길을 내셨습니다. 소망을 주셨습니다. 육신, 나의 생각과 지식, 경험과 전통, 나의 재물과 권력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님께 의지하여 은혜로 살아진다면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는 소망을 주셨습니다. 은혜로만 제자가 되는 줄 압니다. 은혜로만 자기를 부인하고, 은혜로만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은혜로만 말씀에 절대적인 순종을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추가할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날마다 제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제자로 살았다 하더라도 내일 제자로 사는 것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도 마태복음에 보면 오늘 본문에 있는 고백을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명쾌한, 그리고 정말 놀라운 답을 고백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면서 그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온 것이다. 하늘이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몇 줄 지나지 않아 예수님께서 수난받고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안 됩니다 하면서 항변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꾸짖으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느냐라고 꾸짖으십니다. 불과 몇 분 되지 않았는데 제자로 살다가 제자 아닌 자기로 살 수 있는 삼십 년 동안 살았던 저의 오래된 습-, 그 습성으로 언제든지 그 삶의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시는 줄 압니다. 그렇습니다. 은혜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때에 제자가 되고 비로소 주님을 닮아갑니다. 은혜로 자기 부인과 순종이 매일 반복되지 않고서는 절대로 주님을 닮아갈 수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결과는 주님을 닮아가기보다는 오히려 아주 무서운 괴물과 같은 몬스터와 같은 그런 종교인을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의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을 꾸짖으셨던 주님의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그렇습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으로 제자가 되고 예수님을 닮아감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 압니다. 저와 여러분, 날마다 제자로 날마다 은혜로 사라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날마다 제자로 날마다 은혜로 사는 삶으로 초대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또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성령님께서 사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온전히 순종하는 제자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으로 묵상 기도 드리시겠습니다.